또 매일 이렇게 규칙적으로 쓸 수 있다는 그 자체도 좋고 다른 분들의 어떤 생각들을 또 알게 돼서 또 좋고.
아.
마음이 되게 따뜻했고요. 그리고 별거 아니라고 처음엔 생각했는데 이렇게 써보니까 되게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나를 다시 한번 돌아보기도 하고 다른 분들이 얼마나 힘들지도 또 생각해보고 좋은 것 같아요, 되게.
아.
이번에도 이제 일기 매일 쓰면서 세, 세 줄밖에 안 되지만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제가 쓴 걸 이렇게 읽으면서 아, 너의 마음이 이랬구나. 그래서 저를 알게 되는 계기가 돼서 참 감사해요. 이런 계기, 이런 기회가.
글을 쓰는 거에 있어서 참 행복했어요. 내 마음을, 진실한 마음을 거기다 이렇게 내뱉을 수가 있어서 사람한테 이 얘기하는 것보다도 글에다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진실한 마음을 거기다가 심었기 때문에 더 아주 감사했어요. 어, 마음의 그 두려움과 무서움의 그런 상처 같은 게 많이 가시고 있고요. 아, 네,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선생님께 감사하고요. 또 다들 건강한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어요.
고잉온 다이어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온라인 프로그램이지만은 이제 각자의 앱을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이제 접속을 해서 이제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점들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, 자기가 뭔가 자기 삶을 돌아볼 수도 있고, 그 나중에는 뭔가 이런 이 일기장을 만들어 주신다거나 그런 결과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되게 흐뭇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
안녕하세요. 후마니타스 암병원장 정상설 교수입니다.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신을 얻고 더더욱이 나아가서 외로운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같이 또 도와드리면 그런 것들이 여러분 행복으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모두 다 열심히 하시고 좋은 결과를 얻어서 이런 프로그램이 비대면 시대에 아주 좋은 우리의 어떤 한 생활 방편으로 자리 잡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파이팅!